신종 코로나 쇼크로 지역 산업계 전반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과 섬유업체는 조업 단축과 가동 중단에 들어갔고 유통업계와 소상공인들도 장사가 안 돼서 한숨을 짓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역 경제가 패닉 상태입니다. 박정 기자입니다.
대형 백화점 식당가, 점심시간에도 평소보다 한산한 모습입니다. 먹거리가 몰려있는 들안길과 동성로도 오가는 이들이 부쩍 줄었습니다. 신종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나오면서 시민들은 마스크로 무장하고도 긴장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안 다니려고 하는데 모처럼 만에 딸내미하고 살 게 있어서 잠깐 들렸습니다.
집에 아이들하고 어디 외출이나 방학이긴 한데도 외출하기가 조금 걱정되니까.
외출 자제와 대외 활동 기피 현상은 소비 위축으로 이어져 지역 유통업계의 매출은 뚝 떨어졌고 전통시장은 손님이 절반 가까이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이 춘절 연휴를 연장하면서 중국 수입 의존도가 높은 지역 주력 산업은 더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완성차 업체들의 휴업으로 지역 자동차 부품 업체들도 조업을 단축하거나 생산 라인 가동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원자재를 대부분 중국에서 수입하는 섬유업체들도 동남아에서 대체품을 구하고 있지만 자재 수급이 언제까지 가능할지 불투명합니다. 신종 코로나 사태 장기화로 중국 공장의 가동 중단과 생산 차질이 지속되면 수출입 의존도가 높은 지역 산업계는 치명적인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출 수입이 거의 중국 경제하고 연결고리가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약 40-50% 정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될 경우에 지역 경제에 굉장히 타격이 있을 거로 봅니다.
신종 코로나 쇼크가 산업계 전반에 악영향을 미치면서 지역 경제가 거의 패닉 상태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TBC 박정입니다.